안녕하세요. 서다자매티비의 다현이에요. 오늘은 친구 요청대로 포포를 해볼 건데요. 잠시만요. 전화. 자, 제 친구의 통화가 왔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저는 다현이 친구입니다. 이거 진짜 찍는 거야?
어.
와, 씨.
자, 아이브 중에서 누구 고를 거예요?
장원영입니다.
냉. 포카 거래하는 거니까 그래도.
네?
포카, 자, 잠시만요. 그냥, 음, 아니다. 자, 여기 장원영 포카. 잠시만요. 잠시만요.
다현 씨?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현아.
왜? 왜? 어, 인덱스를 안 붙였군.
어, 다현, 다현 씨.
저기요, 이걸로 하세요. 아, 그냥 너는 이걸로 하지 마. 잠시. 네, 일단.
다현 씨.
네. 잠시만요. 어머, 잠시만요. 네, 일단 이렇게 했는데요. 자, 일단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였지? 오, 잠시만요. 이거, 이거 드릴게요. 저기요! 이거.
어, 이거 말고. 이거. 이건 너무 커서 안 된다. 작은 거 드릴게요. 요거 됐죠? 자, 그 다음에, 오, 이게 유튜브를 찍고 있는 건가? 친구랑 통화를 하고 있는 건가? 모르겠어요.
얼굴을 보여주세요. 저도 포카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랑, 이거.
아,
잠깐만. 카메라. 잠깐만, 이게 카메라예요. 어, 안 보인다.
저 손 소독했습니다.
네? 아, 맞다.
저 손 소독했다고.
손소독을 안 했구나.
어?
아니에요.
너 손 소독 안 했어?
이거는, 어?
너 손 소독 안 했어?
어.
아유, 또 깜빡했어요, 다현씨가. 다현씨가 아주 그냥 깜빡쟁이에요.
자, 일단, 이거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깜빡이.
어,
빨리 해줬으면 좋겠어요, 다현씨.
냄냄냄냄. 이거랑요.
어? 어떻게 이뻐요, 이거? 삐뽀, 삐뽀, 삐뽀리.
아이씨, 뭐 하세요? 요거 줄게요. 아, 역시 나도 착한 아이야. 장원영이 두 개나 줬어.
자, 저는 포카 포장을 하고 있고요.
카 포장하는 게, 어, 취미구나.
저는 이 짱구 포장지를 할 겁니다.
뭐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짱구 포장지. 보세요. 짱구 포장지.
뭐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제 친구가 포카 매니아입니다.
뭐야? 베프잖아요, 베프.
일단은 스티커도 줄게요.
어쨌든, 저는 다현 씨는 베프입니다.
역시 양심 있는 나의
어쨌든, 저희는 베프입니다만.
이거랑 저기 어 이거 아니 이거 친구랑 얘기하는 건가?
오늘 학교에서
참고로 제 진짜 친구입니다. 어머,
지금 제 소속도 있잖아요.
어, 어 이거 줘, 이거 줘, 어? 아 이거 줘야 되겠다.
소속지가 이상해요.
이거 음, 빡비랍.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이거입니다.
역시 마음도 착해.
누구요?
어, 뭐 해주지? 아, 이건 중복이어서 안 돼. 일단은 흠, 이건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세 개 중복인 게 있어야 돼. 어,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이것도 안 돼.
자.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어? 이거 줄까? 어, 이거 줘야 되겠다. 말랑콩떡. 킹 받는 거. 저기요?
네?
화면 정지됐어요.
왜요?
오이씨. 화면 정지예요.
나요?
네. 어, 했다, 했다.
왜요?
에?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네. 역시. 가나이.
이렇게 포장을 해줍니다.
오! 나한테 주는 거야? 역시 나의 착한, 어. 어, 잠깐만, 지금 이거 친구랑 통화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포카 포장이 잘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뭐지? 말하면서 포카 포장하는 게 처음이라. 오! 예쁘다. <laughs>
그죠? 그죠?
양심성 있게.
네?
네?
전 양심이 있습니다.
저도 양심, 양심이 참 많아요, 저는. 이렇게 많이도 주고.
너는 동생 가질 양심 있어?
양심이 있는데.
난 동생을 갖고 싶. 잠깐만요.
이거요?
잠깐만요.
넵. 이러면 이거 안 붙여지는데 어떡하죠? 일단 마스킹 테이프로 이걸로.
음.
왜요?
알았어.
뭐예요? 뭐 먹고 왔어요?
나 약 먹었어요.
아.
나 약 먹었어요.
어, 양심은 있구만.
야!
일단 이거
또 양심 있게.
나도 양심 있어. <laughs> 어, 이거 이거.
내가 더 양심 있어.
일단은 음, 음. 어머. 아니 이거 친구와
근데 그거 아십니까?
통화를 하고 있는 것 같아.
그거 아십니까? 그거 아십니까?
몰라요.
저, 제 남자친구가 공부를 잘합니다.
아, 또 양단치 남자친구 얘기하고 앉았네.
너는 남자친구 있습니까?
아니요. 있었는데요. 없어졌습니다.
옛날에 <laughs> 있었는데 없어졌대. <laughs>
맞아요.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내가 물고기 보여줄까요?
물고기가 있어? 오. 역시 양심 있는 레이즈. 오, 뭐야.
살아있어, 얘.
에?
내가 키우는 물고기입니다만. 내가 키우는 물고기입니다요.
그렇군요.
얘 도망갔어요. 얘 살아있잖아요.
그럼, 오! 귀여워.
살아있잖아.
몇 마리예요?
살아있는 거야, 뭐야?
한 마리예요?
네.
아.
얘 이게 안 났어요. 얘 여자, 여잔지 남잔지 모르겠어요.
그건 검사를 해봐야 알지 않을까.
<laughs> 그럼 네가 검사해봐, 이거.
싫은데.
자, 여기다가 또 양심 있게 스티커를 딱 이렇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저기요, 죄송한데 저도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예!
아.
따라라라라.
어, 시끄러워 죽는 줄 알아. 저기요, 저 양심 있게 이런 다이어, 에, 다이아몬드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믿기 힘드시겠지만 실제로 남자친구가 있었답니다. 제 친구는.
나야.
지금도 있답니다.
나야. 지금 일 년 사귀었는데 지금도 있답니다만. 야하!
왜냐하면 프로필에 남자친구 사진이
남자 좋아.
정말 믿기 힘드시겠지만 있습니다, 실제로. 아니.
아,
역시 양심 있는 다연이구만.
나도 양심 있어요.
오피피는 이거 간식이 좀 적으니까.
다현아.
왜?
근데,
왜요?
근데, 우리 고양이 봤니?
왜? 아니, 못 봤는디?
얘는 그냥 산 거예요.
내 집에 고양이 진짜 있어?
얘, 어.
보여줘.
그지? 근데 아빠 때문에 안 될걸?
어?
아빠 때문에 안 될걸?
왜 안 돼?
그러면 너 조용히 있어봐.
어?
조용히 있어.
어.
근데 내가 사진으로 보여줄게. 이거 진짜 우리 집에서 찍힌 거니까 놀라지 마. 기다려봐.
응. 일단 저는 포장을 하고 있겠습니다. 뭐야. 헉, 귀여워.
그쵸? 우리 집에서 제일 귀여운 강아지, 아이, 고양이.
강아지? 어, 귀여워.
고양이 말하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심장 폭행했어요. 일단 제가 my best friend니까 보석 한 개 정도는 줄게요.
네. 고맙습니다.
어, 여기 다시 풀어야 되는데, 그러면. 어, 죄송합니다. 화면 조정해줘.
근데,
어,
아, 얘들 다 커플이에요, 커플.
맞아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진짜예요, 진짜. 학교에서 난리 났어.
자랑도 하고 앉았네. 비타민 몇 개 드릴게요.
챙겨주세요, 제발.
오이, 이거 줄게요.
<laughs> 근데 내가 또 친구를 키운, 에, 키운 게,
그대로 갖다 옮길게요.
내가?
저는 포카 포장을 하고 있는데 지금 친구랑 얘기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어머, 안 들어간다.
어. 안녕하세요.
이걸 어쩌나.
다현아.
왜?
근데, 나 학교에서 제일 싫은 애가 있어.
누군데?
세상에서 제일, 제일 제일 싫은 애.
누군데?
이제부터,
여기요. 여기요!
저기요. 안 돼, 저기요.
끊지 않아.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포장지 고르셔야 되는데 몇 번 고르시겠어요? 몇 번 고르시겠어요? 일 번, 이 번, 사 번 중에 골, 일 번, 이 번. 오 번 중에 골라주세요. 오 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골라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서리야?
다현씨,
네, 보이스톡 전화해요. 아니, 페이스톡 전화해요. 전화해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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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너 화면 정지인데.
시간 얼마 없는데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골라주세요. 아, 괜히 끊었네. 미치겠네. 하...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골라주세요. 일 번부터 오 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골라주세요.
일, 일 번,
이거요?
일 번.
네. 어? 아, 일 번 빼고, 일 번 빼고.
일 번이요.
일 번 빼고. 네?
일 번.
일 번 빼고. 너 정지됐는데 화면?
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일단 골라주세요. 일 번 빼고.
일 번.
일 번 빼고.
어?
일 번 빼고.
일 번 빼고, 오 번.
어. 이 번. 냉. 이거. 근데 이게 들어. 아, 잠깐. 안 되겠어. 냉. 너 지금 정지됐어, 화면. 서리야? 어이.
이건 친구가 준 거예요.
자, 요거 당첨되셨습니다. 요거, 요거. 자, 일단 넣어줄게요.
친, 이건 치, 친한 친구가 준 거예요, 이거.
친한 친구. 음, 그래.
아, 내가 서울에서 만난 친구가 있는데 걔가 나한테 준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오.
뜯어볼게요. 근데 이따가 뜯어.
잠깐, 서리씨 감상. 자, 일단 다 했거든요.
네.
판박이 붙여줄게요.
네.
자, 일단 뭐 하지? 양심 있게 산리오. 자, 일단, 이- 어. 내일 포카 줄게요.
네.
잠시만요. 어디 가요?
네. 나요?
네.
나 테이프 그거 하러 가요.
넹.
이것 봐. 이거 테이프고.
어, 테이프?
어. 이건 지났지만 하고 있어.
자, 얘 일단 이렇게 판박이 붙였어. 완전 쬐끄맣죠?
일 번부터 다
아, 저도 이런 거 가끔 올 때가 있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문제 낼게요.
네.
저희, 제가 유튜브를 하잖아요.
네.
팬 애칭은 뭘까요? 첫 번째, 서다둥이. 두 번째, 서다들. 세 번째, 서다좋아. 팬 애칭은 뭘까요? 숫자로 알려주시면 돼요.
모르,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네.
정답은 일 번 서다둥이였습니다.
쳐다봤네?
어?
아니야.
서다둥이인데?
그래.
오.
그래.
와! 접착력이 너무 강하당. 크. 예. 자, 일단 오, 오, 안 돼, 안 돼. 쓰레기가 버려졌다. 이거 붙여줄게요. 양심이 있어요, 저도. 어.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끝냈거든요. 잠시만요. 정리 좀 할게요.